레그 프레스는 발 놓는 위치가 하나입니다. 레그 프레스 할 때 허벅지 힘이 잘 안 들어가거나 하고 나면 허리와 무릎이 아픈 분들 있으실 텐데요. 이런 분들 대부분이 발을 놓는 위치가 잘못되었을 겁니다. 그럼 어디에 발을 놓아야 상당하게 밀어줄 수 있을까요? 레그 프레스는 단순하지만 하체로 가장 많은 중량을 다루는 운동인데요. 저중량을 다룰 때는 깔짝이며 발의 위치를 바꿀 수 있지만 고중량을 다룰 때는 스쿼트와 동일하게 하체로 중량을 받을 수 있는 위치를 찾아야 합니다. 발의 너비는 레그 프레스를 내렸을 때 다리 사이로 몸이 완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너비를 가져가야 하는데요. 충분한 발 너비에서 고관절을 열어주었을 때 충분한 가동 범위가 나오면서 직근과 햄스트링으로 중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발의 높이도 레그 프레스를 내렸을 때 알 수 있는데요. 최대 이완 지점에서 발의 3분의 2 지점으로 무게가 안정적으로 받아지는 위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무게가 안정적으로 받아지는 위치 중에서 가장 아랫부분을 선택하는 걸 추천하는데요. 발을 너무 높게 두게 되면 허리가 말리기 쉽기 때문에 통증이 유발되고, 발을 너무 낮게 두게 되면 무게중심이 발 앞쪽으로 가게 되면서 충분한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무릎의 통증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고중량을 안정적으로 받아줄 수 있는 위치를 레그 프레스를 내렸을 때 기준으로 찾아주어야 합니다. 하나 팁을 드리자면 레그 프레스 할 때 손잡이나 패드를 잡아당겨주면서 동작을 수행한다면 고관절을 충분히 활성화할 수 있고 허리 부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세미빌더였습니다.